안녕하세요, 캔틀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바로 마인크래프트 성인화에 대해 조금 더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 마인크래프트 성인화에 대해 뜨거운 반응이 있잖아요. 그 성인화 정책을 한 사람이 여성가족부라고 알고 있는데, 그치만 여성가족부에서는 게임사의 운영 정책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자세한 트윗을 말해드리자면, 마인크래프트는 게임의 청소년 이용 제한 방침은 해당 게임사의 운영 정책에 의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트윗이 올라왔습니다. 과연 마인크래프트 게임 운영 정책이 맞는 걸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성가족부가 일이 커지자 돌려 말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한지 유튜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